아니, 시간 제한이 있어?
아, 그렇게 써있더라고. 근데 뭐 나가라고는 안 하겠지.
이거는 아니야. 유빈이 못 먹는 거. 이게 롤 나온 거.
롤? 어, 나 롤도 먹어야 돼. 너무 아, 이게 내 거야?
어. 배가 찢어질 것 같아, 맨날.
약간 정색이야, 정색이야.
빨대 없었나?
이제 십오 분에 한 번씩 이렇게 막 손대도 치는 거야. Umiya Sushi? 어, 항상 왔었던 마키노 뷔페를 안 가고 오늘은 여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Umiya Sushi. 오늘 마지막 목요일인데요. 내일 이제 출발하기 전에 오늘 뭘 먹으러 올까 했다가 결정한 일식집입니다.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아, 너무 너무 기대돼요. 너무 먹고 싶었거든.
다인 누나 주세요.
진짜 라이트하다.
다인이도 인사해. 안녕. 어, 시그니처 메뉴를 시키면은 이렇게 여기서 가장 핫한 음식들만 이렇게 갖다 준다고 하는데, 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굴 있고요. 이거는 참치 같지?
어, 샐러드.
음, 이렇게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참치 샐러드.
아, 빨리 먹고 싶다. 왜? 시간 제한이 있어?
그 정도, 어, 그 정도로 이제 limit을 보통 해.
아니, 시간 제한이 있어?
아, 그렇게 써있더라고. 근데 뭐 나가라고는 안 하겠지. 왜냐면은
아니, 여기 나가라고 할 것 같은데? 시간 제한이 있는 거 몰랐네? 아니, 나 시간, <laughs> 시간 제한이 있대. 빨리 먹어야 돼.
근데 빨리 안 갖다 주니까.
그러니까 너무 웃기다. 일단 빨리 아무거나 시켜보자.
여기는 엑스슈.
아, 너 건 나와 있잖아.
이거 아니야?
와.
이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유빈이 못 먹는 거.
아, 나 이거 알아.
나는 참치하고 참치만 먹어요.
유빈이 거. 유빈이 이거 진짜 멋진.
음.
맛있다. 뭐야, 이게 뭐지? 이름도 모르겠어. 이게 은행, 은행이고 이건 뭐지? 닭꼬치?
약간 뭐 닭꼬치 아니 조개
뭐지? 와, 그걸 또 시킨 거야?
어
그래도 계속 시킬 수 있는 거지? 이것도 limit이 있나? 나 하나 주세요.
두 개씩인데
아,
더 줘.
와, 굴이다. 너무 맛있다.
어?
맛있어. 완전 맛있다. 너무 맛있네.
이거하고 이게 롤 나오고.
롤? 어, 나 롤도 먹어야지. 너무 신난다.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볼 유비. 예쁘지, 유빈아? 맛있게 먹어. 됐어. 무슨 롤인가? 밥이 없는 롤이래요. 신기하네. 이것도 뭐야? 이것도 밥이 없는 롤이야?
이런 거 많이 올라. 어저께 분명히 이랬었어.
어우, 너무 잘 나왔다.
근데 지금 봐봐. 이것 봐. 이것 봐, 엄마.
이거 약간 흐려서 그럴 수도 있어.
괜찮은데
네트워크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이건 또 괜찮고 괜찮아. 이거 언니 보고서 날씬하게 나왔다.
맞아. 이거 뭐야?
스파이시 튀김.
음, 맛있다. 파스타를 이렇게 칩에다 먹는 거야?
어?
칩에다 먹는 거야, 이렇게?
어. 우리 유빈이 계란 시켜주고 와.
진코 맞지?
킹코넛.
진코 나왔다. 어.
뭔데 이렇게 맛있지 이거? 아, 너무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이거 바나나고, 걔 바닐라고. 그린티야? 왜 이렇게 맛있지? 돈가스 라면. 근데 생각보다 진짜 조그맣다. 다행이야, 그치? 맛있게 먹어. 은행 맛있다, 은행.
괜찮은 거 같아. 괜찮아. 다음에 오면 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에 올 때는
근데 마켓도 안 가?
갈 필요가 없지. 솔직히.
나도 거기 왔다 갔다 하고 싶지 않아.
이거 끝, 이거 하고 끝인데. 다음에 올 때는 얘 집에 놓고. 야, 나 그럴 필요 없겠다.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얘는 우동이나 실컷 먹으라고.
저 또 엄마 또 저 호기심 발동했지. 자, 찍어. 하나, 둘, 셋. 잠깐. 야, 저 사자랑 너 색깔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와, 대박. 사자랑 너랑 완전히 환상궁합이야. Welcome back. 이쪽으로 다 데려왔구나. 유빈아, 저거 봐. 가자, 올라가자.
너무 예쁘다.
와.
이게 내 거야?
어.
근데 와, 이게 모히또구나. 세상에. 근데 이게, 이게 너무 예쁘다. 아까 이거 내 앞에 있을 때 너무 예뻤는데.
이거 가져가는 거야.
이것도?
어.
이게 뭐야? 코코넛 칵테일이야?
어.
와, 이거 너무 예쁘다.
거기 고릴라 다섯 개 있고 그리고 rhino와 사자 있어.
이게 뭐야, 오빠 블루?
야, 어.
아빠 진짜 이거 가져가는 거야?
어, 여기 써있잖아, 스페인어.
그럼 그거는?
여기 설명돼 있기는
여기 있는 것만.
아.
여기 frozen margarita topped with uh,
Thank you.
You guys uh, have any questions or no?
yeah, let me have a pasta lava.
Pastalaya? Are you okay with spicy food?
Pasta lava. Yeah, spicy. It's fine.
You have the Roscoe's?
And one quesadilla. Yeah, that'll be all for us.
That'll be all.
Okay, you got it. I'll be back.
Thank you.
유빈이가 좀 뜯어보자.
유빈아, 그거 배부르면 안 먹어도 돼.
어, 가져가도 돼.
집에 가서 먹어도 돼.
나 안 배불러.
저녁에 먹어도 돼.
어, 하나만 먹고 나머지는 가져가서 먹어도 돼.
손 좀 씻고 오자, 가서. 이리 와. 이리 와.
얘가 이렇게 시끄럽구나. 원숭이가. <laughs> 이게 왜 원숭이가 이게 원숭이가 이렇게 시끄럽네? 나는 어떤 애가 시끄럽게 하니까. 킹카스디야.
Chicken quesadilla and pasta lava.
이거는 뭐지?
아, 아니다, 이거 pasta laya. Jambalaya.
아, 그때 아까 매운 거 괜찮다고 그러더니 매운 거지?
어, 매운 jambalaya 소스.
오케이.
난 집에 갈 거야?
컵에서 놀자, 우리.
근데 이게 치즈케이크 팩토리보다 훨씬 비싸거든?
아니야, 치즈케이크 팩토리 비슷해. 거기도 이십일 불 넘어. 새우 들어간 건 무조건 이십 불 넘어.
어?
새우 들어간 건 무조건 이십 불 넘는다. 여긴 싼 거야. 이십이 불이면.
난 얘가 더 좋아.
여긴 싼 거야. 치킨하고 jambalya는 치킨. 아, 아빠는 칼로리고 뭐고 배가 찢어질 것 같아, 맨날 그러면.
아빠는 점심이야, 무슨 저녁이야.
그러니까. 난 이제 점심 한 끼 많이 먹었지만 물론.
아빠 그렇게
원숭이.
또?
어.
어, 또 온다, 또 온다. Every thirty minutes.
Every thirty minute? 어. 예. <laughs> 유빈이 이제 안 무서워요? 유빈이 그렇게 무서워하더니. <laughs> 무서워하더니 세상에. 아니, 좋아할 줄 알고 어렸을 때 데려왔는데 계속 울어가지고 결국은 다 투고해서 다 그냥 가지고 나갔던 기억이 나요.
아, 끝났다.
어, <laughs> 진짜 삼십 분마다 정말 고민이었어. 유빈이 맛있어요. 어, 더 해줘.
또, 또 한 thirty minutes 있다 또 올 거야.
유빈이 맛있어요?
이게 안 기다렸던 게 계속 삼십 분이었어?
그렇지.
Maybe every fifteen minutes?
다행히 좋아? 맛있어요?
빨대 없었나?
이제 십오 분에 한 번씩 이렇게 막 숨죽이 쉬나 봐.
아빠 가져갔어?
다행이가 사준 선물 마음에 드네.
거기다가 노인들이 많이 쓰는 거야. 이게 이걸 노인들이 많이 쓰는 걸 차라리 많이 쓰면은 사용되면은 노인들이랑 대화가 쉬워지지. 응. 이렇게 매일 우리 집에 와. 지금 고기를 내가 내 집에.
내가